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피 끓는 청춘인 이십 대? 아니면 사회에서 자리를 잡고 치열하게 일하는 삼십 대, 사십 대일까요? 많은 사람이 인생의 승패는 젊은 시절에 이미 결정났다고 믿습니다. 이번 생은 틀렸어. 이제 와서 뭘 하겠어라며 한숨 쉬는 분들도 계시지요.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인생이라는 긴 마라톤에서 승부가 갈리는 진짜 구간은 바로 여러분이 서 있는 지금 오십 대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가 앞만 보고 달리는 시기라면 오십 대는 어디로 갈지 방향을 다시 잡고 내 배낭 속의 짐을 정리하는 인생의 하프타임이자 진짜 승부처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연습 게임이었다면 진짜 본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칠십 대, 팔십 대는 천국이 될 수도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삶의 지혜에서는 왜 오십 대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인지, 그리고 후회 없는 노년을 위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 네 가지 핵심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갈림길에 서 계신 여러분, 저와 함께 그 길을 찾아 떠나보시죠. 오십 대가 인생의 결정적 시기인 이유. 첫 번째는 선택보다 정리가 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덧셈의 삶을 살았습니다. 친구도 많이 사귀어야 하고, 물건도 더 많이 사야 하고, 경력도 더 쌓아야 했습니다. 무거운 줄도 모르고 배낭에 꾸역꾸역 집어넣었죠. 하지만 오십 대가 되면 그 배낭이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뺄셈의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인간관계부터 보십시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체면 때문에 억지로 만나는 모임. 이제는 과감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오십 대의 인간관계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아느냐가 아니라 진짜 내 편이 몇 명 남느냐가 중요합니다. 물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 가득 쌓여있는 쓰지 않는 물건들, 언젠가 있겠지 하고 놔둔 옷들, 그것들이 다 내 에너지를 뺏어가는 짐입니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야 비로소 내 삶의 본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너무 복잡하지 않습니까? 오십 대는 더 가지려고 아등바등하는 시기가 아닙니다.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버릴지 결정하는 시기입니다. 잘 버리는 사람이 남은 인생을 가장 가볍고 자유롭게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건강이 처음으로 크게 흔들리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밤을 새워도 끄떡없었습니다. 몸이 자산인 줄 몰랐죠. 하지만 오십 대가 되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눈이 침침해지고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이걸 서글퍼하지 마십시오. 이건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이자 기회입니다. 주인님, 이제 제발 저 좀 챙겨주세요. 라고 몸이 말을 거는 겁니다. 의사들이 말합니다. 칠십 대, 팔십 대의 삶의 질은 오십 대에 만든 근육과 혈관 상태로 결정된다고 말이죠. 지금 관리에 들어가지 않으면 노년의 삼십 년을 병원 신세지며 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부터 술, 담배 줄이고 운동 시작하고 식단 관리하면 백 세까지 팔팔하게 살 수 있는 마지막 티켓을 쥔 셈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오십 대의 운동은 취미가 아니라 생존입니다. 지금 흘리는 땀방울이 십 년 뒤 여러분의 병원비를 아껴줄 것입니다. 세 번째, 오십 대는 경제적 자유의 진짜 여부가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여기서 경제적 자유란 단순히 돈이 수십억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동안 벌어온 돈을 지키고 의미 있게 쓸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젊어서 아무리 돈을 많이 벌었어도 씀씀이가 헤프거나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오십 대가 되면 초조해집니다. 은퇴는 다가오는데 모아둔 건 없고 불안하죠. 반면 적게 벌었어도 성실하게 저축하고 노후를 준비해 온 사람은 표정부터 다릅니다. 여유가 흐릅니다. 오십 대의 경제력은 숫자가 아니라 습관의 결과입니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과시 소비를 멈추고 나를 위한 실속 있는 경제생활로 전환해야 합니다. 지금 내 통장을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남은 인생을 위해 돈을 어떻게 배분할지 냉정하게 계산해 보십시오. 오십 대에 잡은 경제적 습관이 죽을 때까지의 평안을 좌우합니다. 네 번째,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십 대는 나답게 살기가 인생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누구로 살아오셨습니까? 누군가의 자식으로, 누군가의 부모로, 회사의 김 부장으로, 타인의 기대에 맞춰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지 않으셨습니까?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부터는 가면을 벗어야 합니다. 이제 자식들도 어느 정도 컸고 사회적 의무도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드디어 진짜 나를 만날 시간입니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어떤 사람과 있을 때 행복한지, 내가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게 무엇인지, 이 질문들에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십 대에 찾은 나만의 즐거움과 나만의 가치가 인생의 마무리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남 눈치 보지 마십시오. 체면 차리지 마십시오. 이제는 오직 당신의 마음이 시키는 대로, 당신의 행복을 위해 이기적으로 살아도 되는 나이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십 대는 저무는 해가 아닙니다. 가장 뜨겁고 화려하게 타오르는 인생의 정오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을 마무리하고 앞으로의 오십 년을 다시 설계하는 가장 중요한 베이스캠프. 그곳이 바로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오십 대입니다. 과거를 후회하지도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고 몸을 단련하고 마음을 챙겨서 다시 신발끈을 꽉 묶으십시오. 여러분의 진짜 인생은 놀랍게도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다시 한번 불꽃을 피웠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새로운 다짐을 남겨주세요. 삶의 지혜가 여러분의 위대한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